찬란한 황금기인 꽃다운 나이 20대. 오늘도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로 인해 북적이는 거리. 우리들도 물론 예외는 아니겠죠? 대학생이라고 하면 어떤 생각들을 하시나요? 듣기만 해도 가슴 설레는 말. 인생에 있어서 가장 찬란한 시절 20대. 과연 그 시기를 살고 있는 그들도 같은 생각들을 하고 있을까요? 이 이야기는 이 시대를 살고 있는 20대 대학생들 자신들의 이야기입니다.
대전 충남 국립대학들의 이공계 학생들의 자퇴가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전국의 대학생 18만 명이
이상민 국회의원이
세대를 대변하는 요즘 대학생들 사이에서
국민일보입니다. 대학교 2학년이
안녕.
안녕하십니까. 디콘 3학년 구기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게임 영상공학과 16학번 이하입니다.
반갑습니다. 동의대학교 13학번 표건욱입니다.
안녕하세요. 디지털 콘텐츠학과 17학번 정준혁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스펙을 비교하며 자신을 비하한다. 네.
공모전 이런 것도 말만 저기 게시판 붙어있는 거 보고 나가자 나가자 이렇게 하는데 결국 안 하고 뭐 어쩌다 하나 한 거는 바로 광탈하고 이래서 스펙 일할 게 없기 때문에 비교할 게 없어서 항상 비교를 하게 되는 것 같아.
너무 잘하는 애들이 많아서 비교가 되네요.
2. 미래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한다.
이거는 걱정이 많습니다. 전공을 살려야 되는 건지 지금이라도 다른 길을 알아봐야 되는 건지.
불투명한 미래에 많이 걱정합니다.
걱정을 해야지 나날이 발전할 수 있고 나중에 우리가 취업에 뛰어들어서도 좀 더 재밌게 생활할 수 있지 않을까.
자신의 전공이 적성에 맞지 않다고 생각한다.
이건 아직 세모.
세모? 관심은 많은데 아직 잘하는지 못하는지를 잘 모르겠어서.
콘텐츠가 좋아서 이과에 왔고 아직도 콘텐츠가 많이 많이 좋은데 내가 만들면 내가 생각했던 거랑 전혀 달라서 아, 안 맞나 싶기도 하고.
그냥 좋아하던 공부도 싫어하게 되는?
그래서 지금도 다른 거 좀 알아보고 있거든. 일적으로도 그렇고 과도 그렇고 내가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는데도 애들한테 말하기 뭐한데 솔직히 혼자서는.
맞지 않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아직 잘 모르겠고 자기에게 맞는 걸 아직 못 찾았다 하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전과나 휴학을 고민한다. 오.
휴학은 굉장히 고민하다가 진짜
아마 3학년 끝나고 휴학할 거예요.
전과를 생각은 하긴 했는데
전과에도 똑같을 것 같고 휴학해도 답이 없으니까.
현실 자각 타임이 온 적이 있다. 오, 항상.
현타가 가끔씩.
지금이 진짜 제일 세상 살면서 힘든 것 같은데 근데 어쩔 수 없으니까.
그럴 때 여기 창문을 열고 바라보면 됩니다, 산을.
일단 잔다.
내일 아침 일어나면 기억 안 나더라고.
잠을 자면은 그 순간을 생각하지 않으니까.
술을 퍼먹습니다. 술을 먹으면 기억이 없어지거든요.
술은 그런데 힘들면 다 안 먹으려고 하는데 어쩔 수 없이 또 의존하게 되면서. 근데 어차피 내가 이겨내야 되는 거니까 혼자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과거에 생각했던 지금의 나의 모습.
아, 솔직히
난 졸라 내가 A뿔만 받는 그런 멋진 대학교 언니가 될 줄 알았다.
아, 사뿐하게 장학금 받고 시작하자 이러는데 <laughs> 지금 중위권도 못 들어가지고.
원래 생각했던 건 되게 과제 척척척 잘하는데 과제 하나도 못해서 허덕거려가지고.
아, 진짜 제가 위대한 사람이 될 줄 알고 살았습니다.
옛날에는 내가 지금쯤에 BMW 탈 줄 알았는데 아직 버스를 타고 다니더라고요.
이렇게 비참하게 살고 있을 줄 몰랐겠죠?
생각하고 있는 자신의 1순위는
돈. 돈이 있어야 여자친구도 있습니다, 여러분.
제 평소 1순위는 돈입니다. 근데 성적도 받고 싶으니까 스트레스가 받고.
성적?
요즘에 성적?
내 인생은 성적 순이지만 성적이 중요한 건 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없어요.
계획이 없어.
솔직히 너무 무계획적이라서 일단은
알바도 열심히 하고 예습 복습도 열심히 하고
방학 때 드로잉 학원 다닐 계획.
최대한 하다가 한 대까지 해보고 빨리 취업하고 싶어요.
나중에 거기서도 조금 더 열심히 공부를 해서
건강하게 돈 많이 법시다.
이제 대2병을 걷게 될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인생 별거 없습니다.
전과해라.
휴학해라.
솔직히 걱정하는 것보다 자기 할 거 다 해가면서 어차피 걱정해도 똑같으니까
노력한 만큼 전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뭐라도 하려고 하는 거?
이게 고민을 하는 게 너무 당연한 일이거든. 여기에 대해서 되게 자책하고 나가 떨어지면은 약간 현실 부적응자가 되는 거고, 그거를 극복하고 이제 한 발자국 더 나아가면은.
대학에 입학하면 다 될 줄 알았는데 또다시 진로 고민에 빠진 20대들. 생각보다 많은 대학생이 이러한 현상을 겪고 있습니다. 취업 전선에 곧 뛰어드는 3학년이 두려워 진로와 취업 걱정에 불안감이 많아지고 자신감이 낮아지는 시기 대2병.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나에게 맞는 삶이 무엇인가를 알아가는 것이 20대에 가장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찬란한 20대의 대학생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대학생들을 응원합니다. 화이팅!